복이어라! 복세무TV의 조영복 세무사입니다. 오늘 다룰 부분은 부담부증여입니다. 부담부증여는 증여세에 있어서 아주 기본적인 절세 전략입니다. 그 부담부증여가 뭐냐면 증여를 받는 사람이 채무를 인수한다는 조건으로 증여를 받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게 되면 증여세 계산 시 채무액은 차감하고요. 채무액은 증여자가 양도세를 부과합니다. 부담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부담부증여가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증여세 높은 세를 회피하고요. 증여세가 양도세를 부담하다 보니까 낮은 누진세를 적용한다는 거죠. 자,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볼게요. 어떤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있어요. 아버지가 한 채 갖고 있어요. 근데 안 팔려요. 근데 그때 시세가 오억 정도 한다고 볼게요. 주택이. 그러면 오억을 자녀한테 그냥 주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칠천칠백육십만 원이 나옵니다. 근데 이 오억짜리 아파트에 세입자가 전세금으로 삼억이 들어있어요. 근데 그걸 그냥 주는 게 아니라 네가 전세금을 세입자 전세금 네가 갚아 나중에 전세 기간 도래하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오억에서 삼억을 뺀 이억에 대해서 증여세가 부담하고요. 나머지 채무액에 대해서는 아버지가 양도소득세를 내는 구조예요. 왜? 만약에 이것을 양도세 부담하지 않는다면 예를 들어서 나중에 언젠가는 자녀가 삼억을 갚을 거 아니에요. 그 얘기는 뭐죠? 팔아서 삼억을 아버지가 파는 구조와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양도세를 부담하는 건데, 그러면 이런 경우에 세금 계산 어떻게 달라질까요? 아까는 오억을 그냥 주면 칠천칠백육십만 원인데 오억에서 전세금 삼억 빼면 이억의 증여세액이 얼마가 나오면 천구백사십만 원 나오고요. 아버지 일산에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는데 어떻게, 아까 어떻게 나갔어요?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세금이 없어요. 그러면 순수 증여할 때는 칠천칠백육십만 원이 나오는데 부담부 증여할 때 세금이 얼마 나와요? 천구백사십만 원 나옵니다. 이게 이제 절세 수단인 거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데 부담부 증여할 때 조심할 게 있어요. 다 이렇게 순수 증여보다 양도 순수 증여보다 세금을 다 절세하는 게 아니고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증여세 절세보다 양도세 부담항이 높다면 부담부증여 하면 안 되죠. 대표적인 게 다주택 중과라는 거죠. 다주택 중과. 아까 똑같은 케이스에서 아버지는 다주택 중과 대상자인데 그 주택을 자녀한테 부담부증여 주면 어떻게 되는 거죠?
이억에서, 이억에 대해서는 뭘 주, 낸다고 했죠? 증여세 내고요. 아버지가 삼억에 대해서는 양도세 중과가 되는 거예요. 삼 주택 중과는 플러스 이십 퍼센트 추가 과세가 되는 거고, 이십, 이 주택은 플러스 십 퍼센트 추가 과세가 되니까 이럴 때는 비교해서 세금 적은 방향으로 순수 증여나 부담부 증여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또 중요할 게 부담부 증여할 때는 국세청에서 사후관리가 들어가요. 이 채무 인수분, 그러니까 증여세 계산할 때 채무 인수 빼, 증여세 계산할 때 채무 인수액을 뺀 부분에 대해서 자녀들이 자녀 소득으로 갚으면 상관이 없는데 아버지가 대신 갚아주나. 그래서 자녀들이 갚지 않고 아버지가 대신 갚아주면 부담부 증여 취소하고 순수 증여로 와서 증여세 본세와 아울러 가산세까지 부담합니다. 그래서 부담부 증여는 두 가지를 조심해야 돼요. 첫 번째, 양도세 부담이 더 크지 않은가. 증여세 절감액보다 양도세 부담이 더 크지 않은가. 두 번째로는 사후관리. 그러니까 채무 인수액을 자녀가 갚아야지 아버지가 주는 사람이 대신 갚아주면 안 된다. 이 부분을 꼭 고려하셔야 됩니다. 이상으로 마칩니다. 여러분 아시죠? 구독, 좋아요, 공유 꼭 부탁합니다.